어서오세요. 비밀의 성인용품점입니다. 어머, 손님, 또 오셨네요? 지난번에 구매하신 콘돔 박스 쓰려고 오셨어요? <laughs> 아니면 지난번보다 더 변태스러운 거 찾으러 오셨나? <laughs> 맞으시죠? 안 그래도 지난주 일요일에 신상들 들어왔거든요. 진짜 자극적인 거로만. 자, 이쪽으로 모실게요. 자, 여기. 이거는 H사에서 새로 출시한 전기자극 패드. 이걸 피부에 붙이면 미세전류가 쫙쫙 흘러서 찌릿찌릿하게 만들어요. 심지어 무선이라 휴대용으로도 가능하고 전류 세기 조절도 가능해서 니플 위에 붙이고 돌아다니면 유두 개발용으로도 사용하기 딱이에요. 이거 붙이고 하면 하, 손님 정신 없을걸요? <laughs> 자, 그리고 이것도 같이 출시한 후크. 스테인리스로 된 묵직한 갈고리에서 요즘 핫한 제품이에요, 손님.
이거 후상에 꼭.
이거 딱 손님 취향이죠? 제가 꺼내자마자 입꼬리 올라간 거 다 봤어요. <laughs> 근데 진짜 진짜 대박은